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누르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저희 반이 샤프가 쓰면 안 되거든요.
네. 연필 같은 샤프예요.
다인쌤 이거 보세요. 지금 나이가 샤프 쓰면 안 되는데
클레버에서 하는 거예요. 클레버에서 알림장이랑 도구당장.
97에?
네?
97에? 망했네요.
클레버TV! 랄라라.
자, 여러분 지금 동네 바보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동네 바보들이 들어왔어요.
아니에요.
그럼 뭔데요?
아니에요.
사람.
아, 내가 말할래.
사람 두 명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인사해야죠.
짜잔.
하나, 둘, 셋.
안녕. 클레버TV의 사랑.
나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유쌤입니다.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우리가 가방 소개를 할 거예요. 자, 우리 계약, 뭐예요?
아!
아, 동네 바보가 박수치다가 손을 다쳤어요. 자, 우리가 계약을 했잖아요. 학교 수업 잘 듣고 있나요?
네.
우리 친구들 가방 소개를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자, 우리 사랑이와 나예는 신학기 어떤 이 아이템을 갖고 다니는지.
맞아요.
근데 뭐 학생이면 뭐 볼펜이랑 공책밖에 뭐 더 필요한 게 있나요?
아니에요.
어? 또 필요한 게 있어요? 뭐가 많이 달라졌네.
쉬는 시간에
네.
해야 할 것.
친구들이랑 놀 때도
쉬는 시간에 유쌤 같은 경우는 바로 다음 시간에 과목을 자습하거나 뭐 예습하거나 혹은 전 과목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자, 그럼 볼게요. 가방소개 하나, 둘, 셋.
까가! 여기 옆에는요, 우산이 있어요.
아, 우산! 아, 비 오는 날을 대비해 항상 이렇게 우산을.
비상우산.
비가 오든 안 오든 우산은 항상 가지고 다녀요.
가지고 다녀야 돼요. 인스!
인스!
오! 여기 안에 제가 좋아하는 워너원도 있어요.
유쌤 사진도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한번 보여줄까요, 사진?
아니에요. 강다니엘!
깡단이, 아, 이렇게 인스 스티커를 갖고 다니는 것 같아요.
버튼!
유쌤 사진은 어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이스크림. <laughs> 꼭 필요한 거.
꼭, 꼭, 꼭 필요한 거.
핸드폰.
아, 선생님 뭐 물이나 음식인 줄 알았는데 핸드폰이었어요. 꼭 필요한 거래요.
이 비타민.
비타민 인스예요. 아, 볼게요. 아, 비타민 로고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우리 비타민 로고 많이 많이 이뻐해주세요.
그리고요, 여기가 뭐가 많아요. 짠, 파우치인데요. 제가 사랑하는 슬라임.
와, 슬라임 되게 조그매요.
오, 이거 그거 내
애기 슬라임.
액티베이터.
뭐였더라?
짝챔 슬라임인가요? 되게 조그마네.
이거는요, 제가요, 학교에서는 만질 수 없거든요. 저희 반은 금지예요.
맞아요.
아,
학교 끝나고 만져요, 애들이랑. <laughs>
사랑이네 반은 액계가 사용이 금지랍니다.
원래 됐는데.
그래서, 예, 그래서 사랑이가 몰래 쓰려고 조그맣게 담아갖고 저기다 몰래 갖고 다녀서, 예, 선생님이 딴 거 할 때 몰래 열어서 만지다가 몰래 놓고 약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 몰래 쓰는 게 아니라요. 학교 끝나고요. 애들이랑 같이 아니, 저 안 그래요.
딱 보니까는.
애들이랑.
선생님이 칠판에 뭐 쓸 때, 등 돌릴 때 딱 꺼내서 막 갖고 놀다가 넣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 애들이랑 학교 끝나고, 지갑!
지갑! 어!
헬로키티. 짠.
와!
11,050원. 이거 헛쌤이 줬어요.
뭐예요, 그거?
베트남 돈이요.
아니요, 그 헛쌤이 저 부루마블에서 쓰던 거에 갖다 준 것 같은데?
아, 맞아. 부루마블에 이런 거 있는데.
아니에요.
여기는요.
또 헬로키티.
키티. <laughs> 이거는요, 입술이 트거나 그럴 때 바를
헬로키티!
바르는
예.
립글로즈, 핸드크림.
이거,
채민이가
짝챔.
예, 짝챔도 이거 들고 다니는데 똑같아요.
짝채미 선물 줬어요.
아, 짝챔 역시 어피치.
스티커.
에?
아우, 스티커가 왜 이렇게 많아요?
진짜 많아요.
인스에 스티커에 아주 스티커 부자예요.
왜냐면요, 다이어리 꾸밀 거예요.
아, 다이어리. 아, 우리 그러면 다음에 한번 다이어리 소개 한번 해볼게요. 그쵸?
좋아요.
다이어리 안에 유쌤에 대한 안 좋은 내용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그래요?
저 최고,
아직까지.
아직까지, 아, 무서워. 김나희 무서워!
메모지.
메모 좋아. 그 친구 누구야?
삼둥이.
아, 삼둥이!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노트.
너트.
보여주면 안 되는 거지.
에, 나이가, 아, 나이가.
안 돼. 언니 왜?
나도.
안 돼. 짠, 색연필.
와! 색연필. 이걸 뭐 하죠? 사랑이?
미술.
학습지나 그런 거 할 때도 막 색칠할 때 쓰고 그래요.
네.
이거는요, 네.
당근 필통이죠? 유쌤 좋아하니 당근! 할 때 그 당근이에요.
LOL.
LOL!
아!
얘는요, 제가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LOL이 뭐죠?
LOL 장난감.
장난감이에요. 피규어 장난감.
서프라이즈.
귀여워.
이거는요, 신발이고요.
아, 귀여워.
이건 모자고요.
아, 귀여워.
필통! 샤프.
샤프.
좋겠다.
샤프.
샤프.
샤프. 볼펜. 얘가 알약 볼펜이에요.
알약
그리고요, 알림장이랑 구구단표.
아!
구구단.
자! 97에?
네?
97에? 망했네요. 아, 사랑이 웃음으로 떼고 있습니다. 아, 시몽이 23!
네?
23?
6. 6.
아, 나의 거 듣고 바로 했어요. 모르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알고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짠.
오!
이뻐라. 이거 뭐죠?
손수건.
손수건.
아, 여러분들 이렇게 손수건 항상 갖고 다니셔야 돼요. 우리 손 닦거나 할 때 꼭 손수건으로 찹찹찹.
휴지 쓰면은 나무가 아파져요. 나무가 베이잖아요.
맞아요. 우리 휴지는 뭘로 만들어진다? 종이는?
종이, 나무,
나무로 만들어진다. 여러분들 항상 저렇게 휴지나 이런 걸 아껴야 돼요.
수건.
알겠죠? 손수건 이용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마지막 할게요. 자, 사랑아! 77에?
네?
아, 또 못 드는 척. 지금 시간 끌고, 시간 77에 지금 시간 끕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안 들어요.
지금 머리 계산합니다. 지금 머리 계산하고 있어요. 77에 머리 계산합니다. 계산합니다.
아니, 진짜 안 들어.
자, 그 다음 나이 갑니다. 나이! 와, 핸드폰!
핸드폰.
나이는 우리 비타민 멤버 중에 나이는 유일하게 혼자 아이폰을 쓰고 있어요.
기, 공기.
무섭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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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쉽잖아. 한 번에 다 5개 다 잡습니다. 여러분, 볼게요. 에이, 아이, 뭐야.
아니, 아니에요.
아, 못 본 걸로.
뭐야?
아, 역시 전국대회를 준비하고 있는 나이답게, 와, 장난 아니네요.
왜 이렇게 잘하지?
네. 자,
작챔이 준 거울!
와, 그거 작챔 닮았는데요?
야옹이 2개. 네오큐브.
뭐야? 뭐죠?
자석으로 된 큐브 같은 거예요. 단소.
뭐죠? 몽둥인가요? 원래 고학년들은 단소를 부나 봐요. 그쵸? 우리 큰챔도
네.
저는요.
물었었는데 한번 불어볼까요, 단소? 어? 뭐 하는 거죠, 이게?
앨리스!
앨리스!
뭐야?
꾸밀 때 사용하는 거.
뭐야?
네.
우와.
인스 같은 거예요.
사랑이가 진짜 부러워하고 있어요.
거치대.
아!
셀카봉이에요.
아!
짠.
우와. 이거 펴봐.
그거 왜 갖고 다녀요, 근데?
친구들이랑 수업 끝나면 시간이 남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때 사진 찍는
아, 친구들이랑 선생님 수업할 때 선생님이 잠깐 등 돌릴 때 몰래 꺼내가지고 사진 찍고 하는데 몰래 몰래.
이게 리모컨.
네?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수업 시간에 촬영하고 이러면.
아니, 수업 끝나고.
수업 끝나고 꼭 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무민.
붙어있어.
무민.
무민. 여기 안에는 미스트.
민. 하얀 하마.
미스트!
우와.
아, 나오고 있나? 아! 자, 이렇게 촉촉해지라고, 나이가. 나의 피부의 촉촉함의 비결은 미스트!
미스트!
그 뭐죠?
이거는 제가 광고했었던 피치앤드.
아, 나이가 광고 모델로 활동했었죠.
선팩트.
피치핸드였어요.
학용품.
아, 이거 그 쬐그만 거.
학용품, 방금 통이 크다 그랬는데 진짜 학용품은 진짜 조그만 애 갖고 다니고 있어요.
우와.
형광펜이고요.
형광펜, 어우, 진짜 조그매요.
가위.
가요, 어우, 조그매요.
헐.
어우, 조그매!
요거는 호치케스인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심.
호치케스.
아우, 조그매!
그 다음에 이건 테이프.
아, 그거 어떻게 붙여? 그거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그걸로 테이프 붙이려면?
아니에요.
왜요?
그 다음은 필통.
와!
잠깐만, 이거 판다.
많지 않은데?
가위.
가위 아까 이제 가위를 왜 또 갖고 다녀요?
이거는 큰 거고 약간 작은 거.
맞아요.
아, 큰 거 작은 게 필요하니까요.
요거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앨리스랑 시바견이에요.
아!
귀엽다.
저희 반이 샤프가 쓰면 안 되거든요.
네.
왜 샤프, 아, 그래서 연필 쓰는군요?
근데 샤프가 2개가 있어요. 근데 얘는 연필 같은 샤프예요.
네. 아, 이렇게 나이가 선생님을 속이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담임선생님 이거 보세요. 지금 나이가 샤프 쓰면 안 되는데, 샤프 쓰면 안 되는데, 연필 모양 샤프를 갖고 다니고 있었어요, 지금.
클레버에서 하는 거예요! 클레버에서 쓰는 거예요! 클레버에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한테 주려고요.
예, 담임선생님, 나의 꼭, 나의 적발해주세요.
아, 핑크 색깔을?
수업 때 쓰면 안 되는데.
진짜 안 써요.
자, 나의 이제 가방 소개가 끝났어요, 여러분들. 공부할 것도 있었고, 쉬는 시간에 놀 것도 있었고, 선생님 몰래 준비했던 샤프도 있었고, 사랑이도 선생님 몰래 아까 하던 거 있었는데, 선생님 몰래 쓰던 거 아까 있었는데, 선생님 까먹었어요.
놀 거. 아, 그거 클레버에서 쓰는 거예요. 뭐야?
원래 하는 거 없어요.
우리 여러분들 이제 새학기가 시작됐으니까요. 방학 때 엄청 놀아서 들뜬 마음이 아직 가라앉지 않았겠지만 그래도 새학기에 다 집중해서 열심히 공부해야겠죠?
네.
새로운 2학기 재밌게 보내시고요. 다 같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안녕!
쎄쎄쎄 함께 떠나볼까? 쎄쎄쎄 노래를 부르며 지친 마음 모두 저 하늘에 날려. 랄라랄라랄라 기분 좋아. 쎄쎄쎄 힘껏 소리쳐봐. 쎄쎄쎄 아무 걱정하지 마. 네 맘속 소중한 추억이.